이 시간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하 말씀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인데 십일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만 우리 하나님 앞에 읽고 나아가겠습니다. 구약성경 육백구십오 쪽입니다. 육백구십오 쪽 하셨으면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왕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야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첫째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문을 열고 수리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또 당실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 하나님께 번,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므로 이로 말미암아 우리의 조상들이 칼에 엎드러지며 우리의 자녀와 아내들이 사로잡혔느니라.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수종들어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시간에 성가대 찬양 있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왕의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계속 역대 말씀을 통해서 왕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의 모델, 어떻게 보면 왕의 모습은 이러해야 된다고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 절에 보니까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리라. 다윗입니다. 다윗. 하나님이 가장 원했던 왕의 모습은 다윗이에요. 왜 그러냐면 사사시대 때 백성들이 왕을 달라고 했습니다. 원래 하나님은 사사의 통치를 가장 이상적인 통치로 봤는데 왕을 달라고 했어요. 왕을. 그래서 이 왕을 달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세웠다가 실패를 했잖아요. 그렇지만 진짜 준비시킨 왕이 있었습니다. 그 왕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일생평생 실수도 몇 번은 했지만 가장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의 모델, 그리고 앞으로 성경에서 나오는 앞으로 후손들 가운데 나타나는 모든 왕의 모습은 이 다윗처럼 되라고 하신 게 바로 우리 하나님의 원하시는 왕의 모습이었습니다. 그 귀한 언약을 주셨죠. 이 다윗에게 너의 너처럼 모든 걸 잘하면 너를 영원히 내 집과 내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서게 하겠다 해서 이 다윗을 가장 이상적인 왕으로 세웠습니다. 근데요, 왕들이 그런 모습 보이질 않아요. 이 왕들이 계속 어떤 왕들의 모습을 많이, 많이 보이냐면 성경에 두 가지 인물이 나옵니다. 한 명은 여로보암이에요. 여로보암. 그리고 한 명은 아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열왕기나 그 역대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 앞에 이런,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옵니다. 뭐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갔다. 뭐 여로보암의 죄를 따랐다. 아니면 아합의 아합처럼 이세벨처럼 아합과 아, 이세벨과 아니 이세벨처럼 아세라와 바알의 우상을 섬겼다. 이런 왕들의 모습에 항상 이런 여로보암이나 아합의 그 모습을 이렇게 대면, 그러니까 비교하면서 써놓는 말씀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왕들의 모습이요, 바로 이 여로보암과 아합과 같은 그런 모습을 하는 왕이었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여로보암은 하나님 앞에 예루살렘 성전이 진 후에 솔로몬이 졌잖아요. 그렇지만 나라가 나중에 분열됐을 때 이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이 백성들이 자꾸 성전으로 예루살렘을 갈 걸 두려워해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다른 그, 그것이 하나님이다, 이곳에서 예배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본질에 예배케 한 게 여로보암이 죄였어요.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아합은 바알과 아세라 신상을 섬겨서 엘리야랑 막 싸웠던 그런 모습 있잖아요. 그 우상을 숭배하는 모습이었죠. 하나님 원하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성경에 보면 이 왕이 출현할 때마다 다윗처럼 했는지 아니면 여로보암처럼 했는지 아합처럼 했는지 그렇게 꼭 비교를 해서 써놓은 글, 말씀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다윗은 아니 히스기야가 드디어 왕에 올랐어요. 이제 우리가 좀 알만한 왕이 왔습니다. 지난번까지는 계속 뭐, 뭐 비슷비슷한 뭐 비스무리한 이름만 계속 나오다가 오늘 드디어 히스기야, 아 히스기야. 우리가 좀 알잖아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히스기야는 아시잖아요. 이 히스기야가 등장을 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어떤 왕인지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라고 했어요. 누구라고 써 있습니까? 바로 다윗일, 다윗과 같이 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히스기야는 다윗과 같은 일을 했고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하는 다윗과 같은 길을 간 왕이라고 써 있습니다. 어떤 왕들은요, 다윗처럼 했는데 이건 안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써 있어요. 그런데 이 왕은, 히스기야는 다윗처럼 행했던 다윗과 같은, 오랜만에 다윗과 같은 왕이 등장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히스기야가 오늘 첫 번째로 그 계속 앞으로 히스기야에 대해서 계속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 있는지 볼 건데, 히스기야가 오늘 행했던 이 첫 번째 오늘 일 절부터 십 절, 십구 절, 원래 십구 절까지 읽으려고 했지만 십구 절까지 행했던 히스기야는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첫 번째로 보겠습니다. 오 절 볼게요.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이 누구예요? 히스기야가 제일 처음 행했던 하나님 앞에 섰던 다윗과 같은 왕이라는 칭호를 붙이게 되었던 그 첫 번째 모습은 레위 사람들을 세워요. 첫 번째는 무너진 바로 목회자들을 세우는 겁니다. 무너진 목회, 그 당시 영적 지도자들을 먼저 세우는 거예요. 그 당시 다 무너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다 우상을 숭배하는 막 여러 가지로 다 무너졌는데 가장 먼저 한 게 바로 레위 사람들을 세웁니다. 예수님께서 그 공생애 첫 사역 때 가장 먼저 하신 게 여러 가지 있지만 그중에 대표적인 사역이 성전을 청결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셨어요. 성전에, 예루살렘 성전에 가셔서 그, 그, 그 가셔가지고 이거는 하, 나의 집인데 왜 이곳을 더럽히느냐 하는 그 일부터 시작을 하시는 게 성전의 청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사역의 가장, 우리의 삶의 가장 첫 번째로 회복해야 될, 첫 번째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될 것이 무엇이냐? 오늘 이 오 절의 말씀인 거예요. 레위 사람들 목회자들을 세우고, 그러니까 영적인 부분들을 세우고, 그 다음에 성결하게 하여, 나를 깨끗하게 한다는 거죠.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 교회를 깨끗하게 하고 또 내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다 성전에서 없애라. 한마디로 우리가 쉽게 말하면 회개하라. 하나님 앞에 내 안을 더럽히지 말고 깨끗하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첫 번째 모습이자 우리 가운데서 첫 번째로 행해야 할 그 영적인 스타트의 지점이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회개예요. 회개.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결케 하는 겁니다. 내 안을 깨끗하게 하는 겁니다. 늘 하나님의 성전, 내 안은 성전이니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 것이 우리가 가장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께서 항상 말할 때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돌아서라. 또 하나님 앞에 가라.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성전이 꼭 교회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말하는 거죠. 내 안에 나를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니까 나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내가 뭐예요? 하나님의 성전인 거예요. 그래서 내 하나님의 성전, 왜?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시니까. 성령님께서 뭐 어디 계신 게 아니라 내 성전 안에 계시니까 바로 나는 하나님의 성전인 거예요. 근데 성령님이 계실 이 곳이 더러워지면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멸하신다는 것이죠. 원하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항상 너희도 그러한 신앙적인 모습을 가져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히스기야가 제일 먼저 한 것이 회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더러운 것들을 청결하는 회복의 시작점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에 늘 점검하며 나가야 될 우리의 영적인 모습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인 내가 늘 하나님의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내 안에 성령님이 늘 충만하게 하시는 것이죠. 내 안에 다른 것이 가득 차 있으면 성령님이 들어올 수 없는 거예요. 성령님이 이렇게 활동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내 안에 더러운 것들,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으로 내가 안에 가득 찼다면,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내 안을 자꾸 더럽힌다면 그것을 청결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돌이켜서 나갈 때 우리가 안에 성령이 충만해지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기도하실 때 우리가 주, 주어질 첫 번째 기도 제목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내 안에 더러운 곳이 있다면 이 더러운 것들을 하나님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이 안에 성령님께서 내 안에 살아 숨쉬게, 살아 숨쉬는 게 아니죠. 하나님 앞에 그 성령님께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영적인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의 앞에서 수종들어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성전 안에서 게으르지 말고 하나님이 너희를 택했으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 오늘 정리합니다. 우리 삶의 가장 첫 번째 신앙적인 영적인 회복의 스타트의 첫 지점이 무엇일까요? 바로 내 안에 더러운 것들을 없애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기도하실 때 우리가 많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 제목이 하나님, 내 안에 더럽게 하는 것도 있다면 깨끗게 하여 주시고, 더러운 것도 있다면 하나님 없애주시고, 내 안에 성령님이 충만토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또 그 안에 성령님이 충만할 때 우리가 기도 제목 붙잡을 때 얼마나 더 충만해지겠습니까? 그래서 충만함이 넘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히스기야가 회복할 때 첫 번째로 하나님 행했던 모습은 내 안에 더러운 것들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씻는 그 영적인 신앙의 회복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우리가 또 기-, 오늘도 기도합니다. 바로 내 안에 더러운 것이 있다면 하나님 깨닫게 해주시고 그 더러운 것들을 없애주시고 하나님 영적인 충만함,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 안에 함께 해주셔서 우리 삶의 기쁨과 또 성령님의 보혜사 성령님의 도우심과 오늘도 능력이 넘치는 우리 모든 성령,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함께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지금 여러 가지 또 삶의 문제로 고민하는 성도님들 계십니다. 성령님 도와주시고 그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채워주시고 지금 건강의 문제로 정말로 씨름하고 계신 성도님들 계십니다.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조전혜 권사님 지금 하나님의 치유의 과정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치유로 함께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깨어나게 해주시고 그 모든 것들이 건강하게 회복시켜 주셔서 함께 예배드리도록 하나님께서 충만케 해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우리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유럽 일정을 이제 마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 남은 일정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건강하게 하나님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 부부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기도하는 모든 기도 제목 응답하시고 인도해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